동해1500ap 신형 장비입니다.
어우, 깨끗하네요.
깨끗합니다. 깨끗해.
화이트가 돋보이네요.
도색도 안 했어요. 세차만 해놓은 상태인데 보시면 FRP 바가지 당연히 뭐 찌그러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깔끔하네요. 바가지 상태도.
보시면 붐대 뭐 안쪽에 뭐 크랙이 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붐 상태 굉장히 좋고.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한반도화물차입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동해 1.2톤 바가지 차입니다. 현재는 디젤이 단종되어 있잖아요. 마지막 디젤 모델입니다. 작업 높이가 무려 15m, 동해 1500AP 신형 장비입니다. 디젤차 마지막 모델에 1500도 마지막 모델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연식이잖아요.
그렇죠.
예, 연식 2023년식, 주행거리 12,000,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몇 년식이에요? 얼마 뛰었죠?
자, 보시게 되면 제가 바가지차는 워낙 많이 찍어놔가지고 굳이 제가 뭐 outrigger 그런 거는 뭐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이미 펼쳐놓은 상태입니다. 후방은 보시면 고정식입니다. 전방의 중간 자키는 이제 자동으로 인출과 인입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리고 앞에 작업 높이가 15m 되다 보니까 이게 전방 작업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차가 쏠리지 말라고 이제 앞자키까지. 캐빈 한번 보여주시면 깨끗합니다.
어우, 깨끗하네요. 화이트가 돋보이네요.
깨끗해. 예. 당연히 아무리 신차급이라고 해도 기스나거나 그런 거 좀 있습니다. 이런 거. 예, 이런 거는 예, 뭐 애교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뭐 이 정도는 뭐. 네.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뭐 하부 프레임, 이게 중고차 사시는 분들 제일 예민하게 보는 게 하부 프레임이에요. 이게 아무리 연식이 좋아도 이게 좀 어디에서 썼냐, 사용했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부식 상태가 되게 편차가 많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보시면 얘는 도색도 안 했어요. 그럼 세차만 해놓은 상태인데 보시면 예, 하부 프레임 뭐 부식되는 거 없고, 저쪽 보시게 되면 누유되는 것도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하부 쪽으로 비춰져 보시면 예, 누유되는 것도 없고, 타이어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우와. 타이어 넉넉하게 남아있고.
예, 전방 타이어 여기 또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한 70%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또 중요한 게 장비 많이 사용을 안 했어요. 장비는 딱 보시게 되면 영상에서 보일 거 아니에요.
엄청 깔끔해요.
예, 엄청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풀옵션이에요. 또 윈치까지 달려 있습니다. 요거 1500 장비에 요거 윈치가 없으면 요거 완전 좀 그렇거든요. 요게 좀 에바라고 하거든요.
그쵸.
1500에는 무조건 윈치가 있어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 이제 편리하게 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FRP 바가지 당연히 뭐 찌그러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바가지 상태도 좋네요.
예, 여기까지 이제 외관이나 이제 장비 이제 알아봤고요. 간단하게 올렸다 내렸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한번 보여주시죠.
맑은 공기 마시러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대표님, 위에 공기는 좀 어때요?
네, 매우 좋습니다. <laughs> 매우 좋아요. 나 지금 자네랑 지금 다른 공기를 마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이 아파트 한 3층 높이. 와. 너무 높은데요?
붐대를 뽑고 싶은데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뽑아.
<laughs> 조금. 네, 고소공포증이 있으십니다.
안돼, 안돼, 안돼.
고소공포.
자, 요까지 바가지 탑승이 아닌 탑승을 해봤고요.
<laughs> 아니, 움직일 때도 좀 부드럽게 이렇게 잘 움직이고 하니까.
<laughs> 예, 그렇죠. 이게 장비가 안 좋으면 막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고 막 붐대 인입출 할 때도 좀 잡소리가 많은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맞아요.
자, 일단 내려가서 아까는 좀 장난이었고요.
네.
붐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쭉 올라갑니다.
쭉 뺍니다.
자, 보시면 내부 패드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패드 자국이 선명하게 나오죠. 여기. 예, 굉장히 좋고요. 여기. 자, 스무스하게. 자, 이렇게 해서 붐 보시면 아직 뭐 크게 많이 사용을 안 해서 분발하시나 그런 거 전혀 한 적이 없고요. 예. 보시면 붐 때 뭐 안쪽에 뭐 크랙이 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붐 상태 굉장히 좋고. 네. 장비차들은 저희가 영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선이다까지는 보여줄 수는 있는데, 이제 더 자세한 건 이제 직접 아무래도 방문해 하셔가지고 보시는 걸 아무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으로 아무리 저희가 좋다고 해도 또 이제 저희가 보는 입장하고 이제 손님들이 보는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꼭 이제 현장 방문해서 이제 시운전도 해보시고 장비도 이제 작동해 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쵸.
자, 영상은 여기까지 이제 제가 찍었고요. 실내 들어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실내는 보시다시피 뭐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에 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어 가지고 뭐 시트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 보시면 2023년식에 주행거리 12,300km 주행했고요. 뭐 당연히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열선, 통풍 뭐 다 있고요. 뭐 사이드미러 열선 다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무선 리모컨 있고요. 유선 거의 잠자고 있습니다. 여기서 <laughs> 거의 사용을 안 해요. 무선 있으면. 자, 이렇게 해서 2023년식의 주행거리 약 12,300km 주행한 동해 1.2톤 바가지차 1500AP 알아봤고요. 신형 장비. 이 차 외에도 저희가 이제 뭐 950, 1200 뭐 종류별로 저희가 한 몇십 대는 가지고 있으니까 방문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차량을 이제 골라서 선택하시면 되니까요.
그렇죠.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은 한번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